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대 경쟁률에 대해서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지금 우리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 이 시점이 9월 14일 화요일 오후 4시 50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현재 상황에서 홍대 세종 캠퍼스 미술 우수자 전형의 어떤 전체 경쟁률, 평균 경쟁률이 3.74대 1, 그리고 본교 미술 우수자 전형의 경쟁률이 5.74대 1. 감각적으로 어쨌든 입시를 해보셨을 테니까 수시 지원해보셨잖아요. 그죠?
네,
실기 전형으로 지원했었죠.
네.
그랬을 때 보통 우리가 통상적으로 수시 실기 전형은 뭐 60, 70대 1 정도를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유난히도 홍대는 수시에서 경쟁률이 좀 많이 낮죠. 그죠? 항상 그래왔죠. 근데 올해부터 홍대 입시에 어떤 특별한 변화가 좀 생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홍대에서 아주 급격하게 과감하게 내신이라는 전형 요소를 매우 이제 중요하게 여기다가 이제는 거의 내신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반영 비율을 낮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게 지금 올해 입시 변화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올해부터 그렇게 바뀐 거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입시가 아니 내신을 이렇게까지 적게 본다는데 우리의 상식 안에서는 경쟁률이 높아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많이 높아져야 되겠죠. 그런데 그 관점에서 봤을 때 경쟁률이 너무 낮은 거잖아요. 예년과 크게 다르지 않죠. 그러면 왜 지원을 이렇게 많이 안 했을까요? 생각보다 경쟁률이 빵 뛰어야 되는데 왜 뛰지 않았을까요? 라고 제가 묻는다면 어떻게 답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현상에 대해서 한번 좀 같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고3으로 돌아간다고 했으면, 그러니까 어쨌든 학생의 경우에는 지금 좋은 대학을 다니고 있고 실기 전형으로 하셨잖아요. 그죠? 다시 돌아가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홍대 내신이 낮아졌네? 고3이야. 나 때부터 왜 이렇게 갑자기 내신을 안 봐? 근데 낮아졌어. 지원했을까요? 아니면 하기 좀 힘들었을까요?
저라면, 그러니까 고3일 때 원래 준비했던 게 기초 디자인이니까 그것을 버리기 어려워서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랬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입시를 바라보는 마음이 어느 정도 좀 정해져 있었고, 그 경직된 틀 안에서 입시를 보다 보니까 새로운 게 생긴다 하더라도 눈에 좀 잘 들어오지 않았고 가깝게 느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해도 되겠어? 라는 생각으로 좀 꺼려했겠죠. 그죠? 이게 첫 번째 이유고. 그러니까 저는 올해 이 변화에 앞서서 제가 이제 이 책에도 썼지만 올해 어떤 큰 변화가 생기기는 어려울 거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학생처럼 많은 학생들이 바라보던 관점에서 이 급격한 변화를 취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런 이유에서 학생들이 갑자기 홍대를 생각 안 하던 학생들이 쓰기는 매우 어렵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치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준비가 덜 됐겠죠. 왜냐면 내신이 높은 애들은 이미 홍대를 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비교과까지 같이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일단은 내신을 어느 정도 관리하지 않은 학생들의 경우에는 비교과도 동시에 관리를 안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니 우리 내신 안 봐 이렇게 해도 나 비교과도 없는데 나 뭐 어떻게 하라고, 내가 지원해봤자 가능성이 없겠네 라고 생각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올해 이 급격한 변화를 학생들이 맞이한다 하더라도 지원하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뭔가 큰 변화는 생기지 않았고, 또 하나는 홍대 이제 모집 인원이 또 늘었기 때문에 더 눈에 띄게 모집 인원이 늘어난 만큼 경쟁률이 높아지는 거는 조금 더 어려웠겠죠. 이제 이런 측면으로 경쟁률의 어떤 급격한 상승이 일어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홍대 경쟁률은 오르지 않을까요?
올해와 마찬가지로 제 전망은 일관되게 올해 초부터 이제 예측해왔던 거고, 그 전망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올해는 큰 변화를 일어날 것이라고 보긴 힘들었어요. 어차피. 그러나 이제 내년부터는 조금씩 달라질 거고, 피부로 여러분들이 체감하게 되는 것은 현재 고1 학생들, 특히 중3 학생들부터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전개가 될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올해 소수라 하더라도 매우 낮은 내신으로 합격하는 사례가 생길 거예요. 눈에 띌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원한 학생들 중에 내신이 낮지만 비교과를 준비한 학생들이 어쨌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학생들이 합격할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이제 이런 사례들이 이제 전파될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그런 학생들이 더 늘어날 거예요. 눈에 띄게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또 전파되겠죠. 현재 고1 학생들에게는 홍대를 지원하는 기준은 내신이 아니라 서류와 면접이라는 믿음이 생길 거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는 경쟁률이 제어하기 힘들 정도로 높아질 거예요. 이제 그 관점에서 보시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고3도 있고 고1, 2 학생들도 섞여 있을 테고 중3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홍대는 제가 보기에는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쨌든 수시 6번을 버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과를 준비를 하면 되고 서류 면접을 준비를 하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어쨌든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기회를 살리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맞는 거고, 내신이 낮다 하더라도 내년 그리고 내후년은 비교과와 서류 면접을 통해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맞고, 이게 고1 때부터, 지금 현재 고1 학생들부터는 경쟁률이 많이 높아질 거니까 그때는 정말로 내신이 아니라 내가 지금 쌓아놓은 스펙, 비교과 이걸로 당락이 결정될 테니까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이 훨씬 입시에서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는 게 여러분의 입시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